안녕. 어, 안녕.
안녕. 맛있는 냄새 나네?
겁나 맛있는 냄새 나는데? 돈까스 냄새 나.
이제 아라시 팬이 아닌가 보는 거야. 아니면 내가 잘못 본 건가 했어.
아, 나 이제 봤어요, 아라신 거.
나 이거 버섯 올리고 싶은데 올려도 돼요? 야, 너 비켜봐. <laughs> 내 비켜줘.
와, 간만이다. 완전 가정 요리 됐다.
나는 왜 찍지? 근데?
<laughs>
나는 기록부.
먹어 먹고 있어?
먹고 있어, 오빠. 음, 입이 한가득해서 말을 못하겠어요. <laughs> 음, 김치.
아직 모르겠어.
쟤 자꾸 저거 찍어요. 나 이거 입 막 가득해서 막 먹고 있는데. <laughs> 나의 그건 없어. <laughs>
아니야. 그래도 얼굴 안 찍었어. 현재 상황.
열어놓고 우리 집에 가요.
아, 거참.
<laughs>
너무 울퉁불퉁해서.
뚝배기. <laughs>
아, 맛있겠다. 음.
아, 이게 딱 이게 딱 이 사이즈에 맛있게 다 피고 싶은데.
뭐야, 왜 찍으니까 왜 안 먹어?
음.
다들 빨리 먹어봐.
예, 예, 드셔드리겠습니다. 예. 아유, 맛있겠네. 아. 됐니?
근데 자기가 먹는 건 안 나온다 항상? <laughs>
<laughs>
세상에.
옛날에 우리 족발 먹으러 갔을 때 그때 말고는 네 먹는 거 못 본 것 같아.
아, 어머니니까 찍을까요? 그때 한 번뿐인가?
아, 그리고 친구랑 강릉 갔을 때? 그때 딱 한번 피자 먹은 거.
음.
그거 말고는 확실히 안 찍은 것 같아.
음. 음, 배불러. 봐봐, 배불러 들어간댔지? 볶음밥을.
어, 나 진짜 숨을 못 쉬겠어. 위가 너무 아파.
이게 맛도니까 매트리스 맞죠, 오빠? 마토레스.
응?
맛도라고 적혀있어.
맛도잖아. 응.
그치? 마토레스지.
대박.
밑에가.
오빠 저 다 그럼 다음에 오면 이거 탈 수 있는 거죠?
올 거야? 얘도 오는데?
다음이 다음 주 아닌가?
<laughs> 아마 이십사 일 빨간 날이잖아요.
그니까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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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와, 와. 오빠 이거 일종이에요?
클러치도 있어.
이거 클러치죠?
응.
와, 오랜만이다. 거의 일 년 만에 운전대 잡는데? 대박. 재밌을 것 같아. 오빠 빨리 설치해요.
화면은 다른 건데.
이거 빵빵은요?
그니까.
빵빵은 없어.
빵빵이래.
빵빵 이거.
없어. 몇 시?
헐, 오빠 빨리 설치해요.
삼십 분이야. 너 가, 오십 분 거 탈 거 아니야?
맞아요. 몇 시에요?
삼십 분이야.
아, 헐. 오, 근데 오빠 나 진짜 빨리 타고 싶어요. <laughs> 나 갈게. 안녕.
이제 안녕.
안녕. 오빠 빠이빠이. 또 봬요.
음, 연락할게.
오빠 설치해요. <laughs>
멘탈 잡아, 멘탈.
멘탈 툭한데. <laughs>
흉내내려면 흉내를. 어?
어, 오빠 얼굴 대놓고 나오겠다.
마스크 써.
안녕. 안녕. 오빠도, 오빠도 나와요, 오빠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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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부분에 오빠 나오면 되는데. <laughs> 아, 절대 나올 생각 없어.
오빠. <laughs>
<laughs> 안녕.
오빠가 안 보여. 안녕. 여기, 여기. 얘가 내, 나 멍청한 모습 찍으려고.
아니,
<laughs> 유튜브에 공개하려고.
어?
나
멍청한 건 알았어?
아니요, 귀여워.
<laughs>
개멍청해 보이나.
아니야, 귀여워. 헷갈리는 것 뿐이다. 모르는 게 아니라. 그럼 귀여운 거지.
헷갈리게 뭘 되지, 한국말인데. 스물, 아니, 이게 뭐 열년, 육 년 산 것도 아니고 이십육 년을 살았는데 한국에서.
아니, 너 빼야지. 일본에 산 거. 뭐, 너 벌써 삼 년 살았어, 일본에서.
이 년 반만 살았는데?
아. <laughs>
<laughs>
아니 왜 일로 왔어?
안녕. 매트리스 안녕.
매트리스 안녕. 어, 안녕.
그래도.
어, 내 코코.
뭐 먹을까, 뭐 먹을까?
오빠 코코 간다면서.
내 공식이 치지 말라니까.
진짜 아무것도 없다. 어떡해.
아, 너무 슬퍼.
어떡해.
누가 이랬어.
어머, 어떡해.
야, 이거 양파 시겠다.
아, 진짜 웃겨.
아, 눈물 나.
계속 안 들어가는데.
엄마.
아, 근데 그거 버리기 아까운데? 진짜 하얘. 어머, 어머. <laughs> 아니, 그런 거 왜 버리는 거야? 안녕, 잘 가.
아, 행복했어. 잘 지내. 바이.
소각장에서 잘 지낼 거야.
바이바이.
어, 어떡해. 근데 옷 상태 너무 좋아서 아까워 죽겠네.
이미 넣었어.
아유, 저런.
끝났어. The end.
아이고. 아이고.
됐어.
그러면 의자 맞춰봤어.
기아 쓸 줄 몰라. 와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와, 운전 겁나 못하, 어떡해.
너무하잖아.
오. 아, 너무 재밌다. 오빠 앞에 선풍기 말아 좀 해주실래요?
<laughs>
<laughs> 어, 어떻게 사람 치겠다.
어, 너 이미 집 부셨어. <laughs> 끝났다.
와, 차도 앞에 비켜달라 소리 이거 봐.
끝났다. <laughs>
<laughs> 차가 완전 엉망진창.
어씨, 왜 가운데로 뭘 깔까? <laughs>
아니, 가운데가 힘들다니까?
어, 되는 거잖아.
아, 근데 오빠 이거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. 나 오빠한테 또 올 것 같아.
내가 내가 건강할 때 와.
건강할 때 알았어요.
어.
금요일날 오면 돼, 금요일날.
밥도 해주고 뭐도 해주고 다 해줄 테니까 건강할 때만 와.
우와!
나 막 길로 안 가는데?
파티다, 파티.
<laughs> 아!
<laughs> 어디가?
돌아, 돌아, 어딨어?
어디가?
<laughs> 나가자. 아! 와, 차 뒤집혔어.
어머!
게임이니까 다시 돌아와.
아, 차 뒤집었는데 박수 좋아하는 거 처음 봤어.
<laughs> 어디가 앞이야?
야, 날라갔어. 이게 어렵지 않아? 진, 실제 운전이랑 달라, 지금 느낌이.
응. 달라.
어.
가자! 나 찍고 있지?
응, 당연하지. 민지 안녕.
영상에서 나 이혼밖에 없는 줄 알겠어.
<laughs> 오빠 안녕. 빠이빠이. 조심들 하세요. 안녕. 안녕. <laughs>